들어오는데 뭐라고 하시는지는 안 들려요.
네. 아, 혹시 많이 큰가요?
아니, 상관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머리.
자리.
저 이거 바람구슬이라 달리세요?
네.
어.
자리.
지금 바로 가능해요.
바삭가 가능해요.
다들 가능? <clears throat>
고.
이런다. 올라가. 올라가. 레더 넣었어요?
네, 선상도
저희는 앞했어요.
올라가요.
돌돌이.
돌돌이.
한 패턴 보고 있을게요. 지금.
연락 있어요.
확인.
있어요?
선상 돌았어요?
확인. 다음 패턴 보고.
돌아오는.
네.
갈 수도 있어서 좀 아낄. 레더.
가운데 뒤에 원원불.
쳤어요.
올라가요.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
예.
같은 파티가 한 번 더.
네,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시 거 보줄게요.
원원구슬도 실량 게이지가 차나요?
아니, 카운터.
아, 거기 카운터 쳤어요?
아니, 그 카운터를 치잖아요.
그치.
응. 꿀이네 이거.
원원불.
실리안.
나이스.
이득.
버서커 13초.
워로드 워로드 워로드.
10초.
기공이 제일 길어요. 기공 이제 15초.
확인.
확인.
천상 아낄게요.
네.
다 아껴요.
무력 컷 하죠.
무력 컷, 무력 컷.
돌돌이.
기공 5초. 4, 3. 이제 밀어주세요.
확인. 밀었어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버선이 크리 뜨나요? 처음.
네, 떴어요.
오른쪽.
떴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창술.
바드예요.
창술, 창술.
바드가 나. 오케이, 오케이.
뭉쳐서.
잡기 감금 조심.
반박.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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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이.
돌돌이.
뭐야.
좀 잘못 나왔어요?
안에 들어갈 때 레더.
바드 안 쳐요?
쳤어요.
반박.
박.
박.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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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점찍.
되나요?
나이스.
레더 넣을게요. 카운터 치.
네.
천상 나왔어요?
뭐야.
몇 초예요?
반대로 쳤어.
1분 넘었죠?
공 50초.
저 이제 무력 빡빡하게 넣을게요.
네.
네. 45초.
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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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잡기, 잡기.
돌돌이.
돌돌이.
25초. 점찍.
되나요?
확인. 맞았어요.
시너지 한번 마지막으로 올려요.
저희는 아끼는
넬라 있어요.
있어요.
와, 이거 앞에
21초.
확인.
이거 21초 쿨에 할게요.
저 그만 칠게요. 그만 칠게요. 저는.
너무 예쁘다. 계속 콜해, 계속
버서커 온.
10초.
콜해.
10초, 10초.
확인, 확인.
형님 쿨 돌았어요.
6초. 미셔도 될 듯.
워로드, 워로드. 워로드 머리 갈게요.
끝나고 밀자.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나이스.
밀게요. 밀었어요.
버서커 클리어.
아, 기공 계속 노플인데.
괜찮.
이게 실리안,
벌어지.
버러지에요, 버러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브리핑.
이거 실리안 쓸 거예요?
네.
쓰셔도 될 듯.
확인.
써야 돼요, 저희 딜.
확인, 확인. 고정. 나이스.
레더. 돌돌이 조심.
돌돌이 조심.
짧게, 짧게. 돌돌이.
돌돌이.
오, 살짝 걸렸다.
점찍.
맞았어요.
처음.
처음문.
또,
처음은
넬라.
안되면 시정.
여기 심포.
1파티 거, 1파티 거예요, 이거.
12시.
12시.
각도 한번 볼게요, 저.
네. 앞에
온다.
지금.
넓어요.
들어가면서 천상 쓸게요.
네.
평타 쪽.
패턴 보고
점찍.
맞았어요.
맞을게요.
실리안 다 맞았어요. 사찍.
버서커. 왼쪽으로 갈게요.
이집파?
이집하다.
오, 뭐야.
와, 뭐야.
이거 좀 버텨야겠는데?
뭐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때?
많이 버텨야 돼요, 이거.
카운터
괜찮아. 저희 다
잡기만 조심해요.
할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
네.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야, 다. 풀피 유지할게요.
집중하자.
화이팅!
오케이.
풀피 유지해주세요, 나.
네, 풀피 유지. 위에.
화도.
괴물바다님.
잡기 조심.
벽기 조심.
잡기 생각.
돌돌이 조심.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슈랜드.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반격.
한번 천상.
빨마 될 때까지는 좀 밀어도 괜찮아.
그래도
조코 안으로.
안에 똥 생겨요. 평타.
한번 휘둘러요. 사이즈만.
있어요.
괜찮아,
레더 넣을게요.
아, 이거 아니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상 풀이에요.
생존 위주로.
네, 생존 위주로 저희 살기만 하면 됩니다.
기적, 기적. 넬라 있죠.
있어요.
넬라 있어요.
확인. 버서커 공원.
예.
천상 아끼고 있는 중.
패턴 보고.
확인.
1파티
카운터 나와야 되는데.
이거 저희 이거 시너지 브리핑 안 해도 돼요.
워로드 안 치는 중.
이거 지금 어차피 저희 이제 네, 시너지
오케이.
네.
하지 맙시다 서로.
날라가지만 말자.
조심, 십자 조심.
잡기!
잡기, 잡기, 잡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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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기.
나이스.
나이스.
받은, 나이스.
오,
나이스.
어우, 되네, 저기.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이거 똥 계속 떨어져요.
삼지.
계속 멀리 떨어져.
이거 워로드예요, 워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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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드.
멀리 떨어져. 계속. 똥 계속 피해야 돼요. 나이스. 제발 카운터 좀 줘라. 아.
아,
네, 확인.
연락 있어요.
있어요.
반으로. 안 되면 강인함으로 버텨요, 다.
오케이.
피해복하고.
풀피 유지.
무력화 슬슬.
이거 무력 아껴요.
네, 물 아껴요.
확인. 1파티는 안 하는 중. 저 1파티 워로드 안 하는 중.
여기 그냥 딜.
끔찍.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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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왜 이래.
뭐 카운터가.
맞을게요.
이 살살.
무력시켜도 좀 차니까
네, 무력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죠.
무력 시킬까요, 그러면?
물
네, 이제 가요.
네네.
시키 몰아요.
확인.
가요, 가요, 가요. 나이스.
고.
게이지 너무 예쁘고 다 너무 좋아요.
버서커 clear. Full clear, 처음부터.
노클이긴 한데 갈 거예요.
가요.
처음문.
자리.
가운데 비어요. 붙고, 그리고.
가운데 비우고 붙은 다음에 9시 최저.
한번 찍는 거 피하고. 여기.
나이스. 다 잘 썼어.
안으로.
안으로 들어왔다가 최종 12시.
최종 12시.
이거 유령 때 마지막 각성기 기공이 콜할게요.
예.
똥 자리 잡으세요.
그리고 똥, 똥.
네.
똥 자리 잡으세요. 똥 나왔어요. 이러면은 1분 50초 그리고 그냥 50초에 똥 생각.
확인. 첫 콤보 이후 잡기 조심.
오케이. 잡기 조심. 잡기 생각. 잡기 안 나와. 다음 거 무조건 잡기.
똥찍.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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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조심. 잡기.
나이스. 야.
앞뒤요.
앞뒤야.
앞에 크게 찍어요.
오케이.
Ladder 넣었어요.
네.
이거 하고 기본 패턴 한 번 더 나와요.
응진 들어가 있어요.
눈뽕 조심, 눈뽕 조심. 눈뽕 조심.
이거 하고 휘적휘적 안에 있어요.
이거 하고 돌돌이.
이거 하고 돌돌이 생각. 돌돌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돌돌이 조심.
안 나왔어요.
앞뒤요. 이 다음 조심.
이 다음 진짜 돌돌이 조심. 시정 이거 3분 나와요.
쫄돌이.
시정 쓸 준비 안 되면 나이스 나이스. 나누 다시. 오케이.
Ladder 넣을게요.
응진이 있어요.
안 넣어, 아, 이거 러쉬 안 했어요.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안폭 하나 넣어주세요, 지금.
네.
왼쪽 위 찍어요. 피하고.
다음 ladder까지 천상 아낄게요.
잡기 조심.
오케이, 잡기 생각. 30.
마지막 크게 쳐요. 잡기 조심해요, 계속.
잡기, 잡기, 잡기 생각.
있어요.
있어요.
잡기 조심, 잡기 조심, 잡기 조심, 잡기 조심.
계속 한 패턴 보고
안 나와요.
잡기! 아, 아니다. 오케이. 죄송, 죄송, 죄송.
기공만 콜.
내가 콜할게.
화수 털어요.
화수 털어요, 화수 털어요. 이번에 진짜 잡기 조심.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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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나이스. 침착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방향 바뀐 거 조심.
거의 다 왔어. 이제부터 기공이 콜할게요. 궁.
반격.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 하고 돌돌이 생각, 돌돌이 생각.
안폭 제가
천천히, 천천히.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안 되면 시정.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궁.
안폭 제가 나.
궁 급하게 안 해도 돼요.
네.
확인.
지금.
앞뒤 앞.
궁 지금. 잡기 조심. 다 들어갔어요.
잡기 조심.
이거 원기어 크리 떴어. 잡기 조심. 잡기 무조건 나, 잡기 무조건 나옴. 잡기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안 되면 시정.
잡기, 잡기.
집중해. 깼어, 깼어.
딜 다 몰아요.
집중해, 집중해. 깼어, 깼어. 집중해, 집중해.
안폭 던질게요.
화수, 화수.
딜 넣어요. 나이스!
또 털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사랑해,
아, 너무 잘했어,
아, 대박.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해,
사랑합니다.
아, 이거 봅시다.
진짜로.
이거 좀
사랑합니다.
얘들아, 야, 얘들아, 아니다.
봅시다. 와, 진짜
아, 형, 누나들.
아, 사랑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형님들, 누나들 너무 사랑해. 진짜로, 나 진짜 울 것 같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 나 소름 끼쳤어, 지금. 소름
야,
라비님, 라비님, 나 여기 된다 했죠?
끼쳤어.
여기 된다 했죠, 라비님.
아,
아,
아, 라비 누나.
라비 누나, 여기 된다고 했잖아.
아,
라비 누나.
아, 나 소름 끼쳤어.
아, 이거.
아.
아, 이거 다들 너무 침착하게 잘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하셨어.
네, 와.
진짜
와,
8초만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아,
와, 진짜.
아, 진짜 여러분, 진짜
네, 18초, 18초.
다들 너무,
18초만 기억했어.
화요일부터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아,
진짜.
나이스.
에스더 기공 뭐냐고.
야,
에스더 기공, 예.
아, 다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아, 진짜 화요일부터 너무
아, 이거 칭호 당장 바꿔, 이거.
친구 바꿔, 바꿔.
고생하셨습니다.
마문설 안 달아.
빨리 지금.
빨리 친구 바꿔.
마문설 안 달아.